안녕하세요, 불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디지몬 슈퍼럼블 이 점 육공 업데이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지몬, 메탈그레이몬 알타라우스모드, 그레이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그랑디스쿠가몬, 그랜쿠가몬에서 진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콘텐츠, 신규 필드보스 도우몬이 등장합니다. 디지몬 획득 관련 신규 업적이 추가됩니다. 기존 랭크 토큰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존 랭크 토큰 상점이 잠시 활성화됩니다. 삼월 이십칠일 정기점검 전까지고 자리몬의 디지타마는 포함되지 않습니다. 기어사바나 지역의 오버플로우 던전이 잠시 활성화됩니다. 삼월 십삼일 정기점검 전까지입니다. 수정사항, 브이아이피 상점에 신규 판매 물품이 추가됩니다. 일부 채팅 필터링이 삭제됩니다. 데이터 세계 지역의 일부 업적이 삭제되고 그에 따른 보상 칭호도 삭제됩니다. 세 번째 시스템, 인벤토리 창고의 최대치가 상향 조정됩니다. 인벤토리는 백구십이 칸에서 이백삼십이 칸으로, 창고는 구십육 슬롯에서 백십이 슬롯으로, ladder 피브이피 시즌이 단축됩니다. 팔십 일에서 사십오 일로 변경되고 프리시즌은 십오 일에서 칠 일로 변경됩니다. 단축된 기간을 고려하여 토큰 개수의 보상이 일부 조정됩니다. 네 번째 이벤트. 다섯 번째 기타 수정사항, 스컬마몬 삼 스킬 방어력 감소 효과가 사라졌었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중독 디버프 이펙트가 정상적으로 출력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화상 디버프 이펙트가 정상적으로 사라지지 않고 필드에 남아있던 현상이 수정됩니다. 선택 진화 시 특정 상황에서 선택된 디지몬이 표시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됩니다. 데이터 세계 지역 필드에 존재하는 몬스터들의 레벨이 전투 내에서 표기되는 레벨과 다른 현상이 수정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오신 럼블 마스터님이 공식 카페에 새로운 게시판을 만들었는데요. 함께해요 소통의 숲. 개발 노트를 자주 작성하여 소통을 해볼까도 하였지만 자잘한 것까지 개발 노트를 통하기엔 개발 노트의 성격과는 조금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린 결론은 지금 이 게시글을 통한 질문 답변 댓글입니다. 그렇다고 아무런 규칙이 없이 진행되면 너무 어지럽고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할 우려를 방지하기 위해 몇 가지 규칙을 정해놓고 진행하고자 합니다. 첫 번째, tamer 한 분당 하루에 한 개만 질문 댓글을 달아주세요. 다른 많은 tamer 분들도 함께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 하나의 질문 댓글에는 한 가지의 질문만 남겨주세요. 세 번째, 마지막 질문 댓글에 답변이 달린 후에 질문 댓글을 달아주세요. 네 번째, 문의사항과 건의사항은 공식 홈페이지 일 대일 문의 혹은 건의 게시판을 이용해주세요. 다섯 번째, 최대한 열심히 질문 댓글에 소통하고자 합니다만 아무래도 주 업무는 개발 업무이기에 답변 텀이 늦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섯 번째, 대외비 내용이나 답변이 어려운 질문은 답변을 못해드릴 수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 tamer분의 질문 댓글에 다른 tamer분이 댓글을 달지 말아주세요. 혹시나 발생할 분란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여덟 번째, 답변 댓글을 게재할 때 질문 댓글을 캡처하여 함께 올립니다. tamer분의 질문을 삭제할 경우 다른 tamer분들이 보지 못함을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일단 나름 소통을 위한 창구를 마련했고 규칙이 있으니 먼저 규칙을 지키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소통하다 보면 지금까지보단 나을 것 같네요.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